네, 안녕하세요. 네, 요즘에 뭐 종목 추천 드릴 게 없어가지고 걱정이 많았는데, 자, 저희도 오늘 제 리딩방, 리딩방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 하나밖에 없었어요. 그냥 이제 오토엔 하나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, 그리고 오늘 하나는 손절했고 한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정도 손절했고, 그냥 깔끔하게 첫 손절이었습니다. 리딩방. 자, 이제 제가 종목 추천해 드릴 건데, 자, 오늘 보시면은 여기 화장품주들이 다 갔죠, 여러분. 다 갔단 말이에요. 대장 오늘 이제 테마주가 돌아가지고 뭐죠? 리오프닝주로 다 돌았죠. 그 다음 티제이 미디어 같은 경우도 리오프닝주로 돌았고, 자, 그럼 앞으로 여러분 순환매가 돈다는 겁니다. 어디로? 리오프닝으로 관련해가지고. 자, 그 중에서 항공주들이 자리를 다 잡았어요, 여러분. 여행주, 여행주도 있지만 제가 볼 때 항공주가 낫다는 거지. 자, 하나는 진에어, 대한항공, 아시아나항공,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패스하겠습니다. 근데 이것도 충분히 다른 애들 가면 다 쏠 거예요, 한 번씩. 근데 이건 워낙 종목 수도 없고 해서 좀 별로고, 요거는 패스를 하시고, 제주항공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, 지금 종목, 그러니까 종목들 중에 자리가 좋은 거는 뭐냐, 진에어가 좋고요, 대한항공이 좋고, 아시아나항공도 좋습니다. 요 세 개가 제일 좋아요, 지금 자리 자체는. 자, 이 양봉 있죠, 여러분. 이 양봉, 이거 제가 볼 때 여기서 또 쏠려고 뽑은 겁니다. 뭐다? 여러분, 이 양봉이 구라가 아니고 찐이다. 쉽게 말해서 진짜 양봉이다. 앞으로 상승을 주기 위한 양봉이다. 아시아나항공이 그렇고요. 대한항공도 마찬가지입니다. 진에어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여러분, 순환매가 한번 돌 겁니다. 리오프닝으로 해서. <clears throat> 왜냐면 지금 종목도 여러분 갈 거 없어요. 여러분 갈 거 하나도 없다고. 근데 딱 지금 하나 나왔네요. 뭐다? 항공주들. 요거 여러분들 월요일부터 일단은 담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담으세요. 내리면 더 담으시고, 아셨죠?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월요일날 제가 해드릴게요. 자, 월요일 담으시고, 혹시 애들 이렇게, 이렇게 도지 주고 좀 내리잖아요. 그러면 더 담으세요. 아셨죠? 그리고 뽑는다. 파세요. 쉽죠, 여러분? 이렇게 주식을 하시면 돼요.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행주는, 아, 여행주도 괜찮긴 한데, 왜냐면 여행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, 이걸 다 돌렸다고 지금.
이런 걸 다 돌렸어 얘네들이. 아, 이건 아직 못 돌렸지만 다 돌렸단 말이야. 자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메꾸러 가겠죠. 맞죠? 그러면 뭐 다 간다는 거겠죠 이것도. 근데 여행주보다는 항공주들이 훨씬 좋으니까 항공주 보시고 꼭 매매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크게 못 가기 때문에 뭐 진에어 같은 게 크게 갈 수 있고, 아시아나항공이나 대한항공은 그렇게 크게 뽑을 수는 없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요건 뭐 적당히 여러분들 보시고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내외에서 전량 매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만 하고 주말 잘 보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